안녕하세요. 저는 헥사곤 Manufacturing Intelligence 사업부에서 Key Account 그룹의 전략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우영 국장입니다. 이번 포럼에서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2차 전지의 안정성 확보 방안에 대하여 헥사곤이 갖고 있는 정밀 측정 장비 및 비파괴 솔루션을 통한 안정성 확보 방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팩, 모듈, 셀 단계에 헥사곤이 가지고 있는 솔루션을 통한 외형 측정 및 내부 품질 확보 방안에 대하여 이야기 드릴 예정입니다. 2023 대한민국 미래모빌리티엑스포 2차 전지 산업을 이끌어갈 대구에서 오는 10월 19일부터 21일까지 미래모빌리티의 혁신 기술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최근 산업의 트렌드 및 혁신 기술을 선보일 이번 포럼에 많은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